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
Hi everyone.
Hi.
Welcome to 2단.
Hi.
Wow.
Wow.
초스피드 말문트기 드디어 2단에 올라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우리는 쇼박의 구구단 파도영어 입문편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드디어 1단을 마치고 2단으로 오셨습니다. 곱하기 0단은 이제 introduction인 건 다 아실 테고요. 그 박스 안을 보시게 되면 2단에서 어떤 도구 문장들을 가지고 우리가 초스피드 말문트기 할 건가, 여기에 포인트를 두고 2단을 이제 졸업하셔야 됩니다. 아시죠?
네.
이 곱하기 0 이 introduction은요, 2단에서 어떻게 수업을 할 것인가의 그 수업 방향과 학습 목표를 명확하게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자, 2 곱하기 1단부터 2 곱하기 9단까지 총 9개의 도구 문장 쫙 보이죠?
네.
자, 덩어리 기호가 보이고 1번 덩어리, 2번 덩어리, 3번 덩어리 예쁘게 조립이 되어 있는 문장들입니다. 가는 글씨, 굵은 글씨, 또 파란색 글씨, 검정색 글씨가 있죠.
네.
파란색 글씨는 주로 어디 있어요? 앞부분에. 이 얘기는 뭐죠? 첫 문장을 뱉어낼 때 제일 먼저 탁 뱉어내는 그 부분이 바로 파란색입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 1단에서 했잖아요. 혀끝에서 바로 튀어나오게끔 스탠바이를 시켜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때요? 1단하고 사뭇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는 1단에서 주구장창 뭐 했죠? You, you 이런 거 했잖아요. You, you, are you, do you, will you, can you, what do you 막 이런 거 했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분위기가 좀 다르죠? 예, 2 곱하기 1단 is there를 보시게 되면 있니, 그죠? Is there 이런 것도 하고요. Does he 해보세요. Does he.
Does it?
요거는 다른 것 같지만 뿌리는 원뿌리가 do you에 do you. You 대신에 he가 있고 do 대신에 does가 온 겁니다. 소위 말해서 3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do he가 아니라 does he 해보세요. Does he.
Does it?
이런 것도 배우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면은 우리가 what이나 why나 where나 when이나 이런 것들 넣는 거 했었잖아요. 거기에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색다른 걸 좀 넣어보겠습니다. You, you, who do you?
You, you, who do you?
예, 누구를 하니 이겁니다. 그 다음에 which, you, you, which do you?
You, you, which do you?
어느 거를 하니 이런 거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구단이잖아요. 이제 명색이 2단인데 한 단어를 더 늘려보겠습니다. You, you, how much do you?
You, you, how much do you?
얼마나 많이 하니. 그러니까 다 하니에서 출발하는 거야. 근데 맨날 you, you만 하니까 좀 그래. 다른 주어는 없나요? It가 있잖아요. 그래서 it, it, how long does it?
It, it, how long does it?
어때요? 한 계단 한 계단 점점 점점 올라가는 느낌이 되죠?
우리가 저기 1 곱하기 1단에서 are you 했어요. Are you. 니, 니, 니 했어요. 그죠?
네.
뭐니, 어떠니, 어디니 했잖아요.
네.
여기다도 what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You, you, are you.
You, you, are you.
You, you, are you.
You, you, are you.
요게 1 곱하기 1단이라면 you, you, what are you?
You, you, what are you?
그래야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now?
너 지금 뭐하니? What are you doing now가 입에서 그냥 탁 튀어나오는 거야, 그냥.
What are you doing now?
우리는 초스피드 말문트기야, 무조건. 그죠?
네.
그리고 저기 일단 끄트머리에서 I, should I 했죠?
네.
I, should I. 뭐죠? 할까요? 이거 했잖아요.
예.
여기다도 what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I, what should I?
I, what should I?
뭐 할까요? 이 해석이 필요 없어, 우리는. 그죠? 그냥 우린 생각하고 말고도 할 것도 없어. 그냥 입에서 바로바로
Show Park's PadoEnglish.
뭐 할까요? 그러면은 그냥 what should I?
What should I?
What should I wear to the party?
What should I wear to the party?
파티에 뭐 입고 갈까요? 할까요? 그냥 what should I? Should I? What should I가 팍팍 나와야 돼.
What should I?
이런 거를 하면 2 곱하기 8단이 딱 끝나고 이제 마지막 한 단이 남잖아요.
Should I?
그게 뭐냐? 약간 족보가 다른 거. 가봤니? 해봤니? 이런 거. Have you ever been? 그러면 저는 2 곱하기 1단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 bye.
Bye.
Directed by Show Park.